누가복음 12장 47절 48절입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고 그 뜻대로 행하지도 않은 종은 많이 맞을 것이다. 그러나 알지 못하고 매맞을 일을 한 종은 적게 맞을 것이다. 많이 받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고 많이 맡긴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한다. 아멘. 어떤 경우에 죄가 더 많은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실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47절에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고 그 뜻대로 행하지도 않은 종은 많이 맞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도 주인의 뜻을 행하지 않은 자는 알고도 고의적으로 행하지 않은 자입니다. 그래서 많이 맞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공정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죄가 있습니까? 부모님께 효도하라고 해도 효도 불효합니다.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드리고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회에 참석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하지 않습니다. 선행을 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전도하고 양육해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제자를 삼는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생활을 충실히 해야 함에도 하지 않습니다. 28절에 그러나 알지 못하고 매 맞을 일을 한 종은 적게 맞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주인의 뜻을 몰라서 행하지 못한 자입니다. 몰라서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적게 맞게 됩니다. 죄가 아닌 것은 아닙니다. 안 맞는 것은 아닙니다. 맞기는 맞는데 적게 맞습니다. 그러나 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주인의 뜻을 몰라서 행하지 않은 자인데 많이 맞는 자가 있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에 조강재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 선생님은 수정동에 있는 재건교회 장로님이신 것 같았습니다. 모르고 행하지 못한 자는 더 죄가 많다. 몰랐던 것까지 죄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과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까? 얼핏 보기에는 48절 말씀과 상반되어 보입니다. 그러나 일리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있게 이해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리하게 말씀을 파헤쳐서 깨닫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어떤 경우에 모르는 자가 더 많이 맞습니까? 일부러 주인의 뜻을 알지 않으려고 노력해서 모르는 경우에는 적게 맞지 않을 것입니다. 알면 골치 아프니까 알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하니까 몰라야겠다고 해서 성경을 멀리하는 자는 적게 맞지 않을 것입니다. 모르려고 노력했던 죄까지 합쳐서 맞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알고서 행하지 않은 자보다 죄가 더 많을 겁니다.
지능적으로 머리를 써서 교묘히 말씀을 피해 가려고 하는 자는 더 죄가 큽니다. 모르려고 했던 것까지 다 죄가 됩니다. 몰랐던 자가 죄가 작다는 이 말씀의 뜻은 정말로 순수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었던 자들의 경우에는 죄가 작다는 것입니다. 한글을 알지 못해서 성경을 읽을 수도 없고 어떤 방법으로도 성경을 읽거나 들을 수 없어서 말씀을 알 수 없었던 자들은 좀 봐주신다는 겁니다. 중국이나 이슬람 국가에서는 신앙의 자유가 없습니다. 성경을 구하기도 힘듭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노력은 했지만 누가 전해주는 자도 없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은 자들은 죄가 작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의롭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착하고 충성된 자들은 보호를 받고 교묘하게 빠져나가려고 하는 자들은 더 많이 맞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보다도 머리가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어수룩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숨은 뜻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48절에 많이 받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고 많이 맡긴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성경 한 권을 소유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성경 한 권 한 권을 사람이 직접 손으로 적어야 했습니다. 성경을 적다가 하나님이란 단어가 나오면 붓을 빨아서 새로 적었습니다. 그러니 성경 한 권을 적는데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습니까? 가죽에다가 성경 말씀을 적은 경우에는 성경 한 권을 한 권의 분량이 수레에 실어도 다 실리지 않을 만큼 그렇게 많았습니다. 지금처럼 편리한 종이가 없었습니다. 지금처럼 제본 기술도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복사하는 집에 제본기에 제본할 책을 넣기만 하면 한 권의 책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것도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책 한 권 제본하는데 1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일일이 사람이 본드를 바르고 말리고 했습니다. 지금은 모든 일이 순간에 다 됩니다. 이런 세상에 살면서 성경책을 집에 쌓아놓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성경을 읽어놓은 테이프를 들어도 됩니다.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주면서 동시에 성우가 아주 재미있게 성경을 읽어줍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성경을 읽고 듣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경을 멀리합니다. 오늘 세상은 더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 더 많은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십니다. 요새는 인터넷에 들어가면 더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먹고 살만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재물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대로 먹지도 못해서 50살만 되어도 허리가 꼬부라지고 노인이 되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은 웬만한 병은 고쳐서 80세가 되어도 팔팔한 분이 많습니다. 연세가 문제가 아닙니다. 얼마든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많이 받은 만큼 더 많이 요구하십니다. 나이가 많아지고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하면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습니다. 그런 어르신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오직 기도만 해야 됩니다. 성경을 볼 수도 없고 들어도 들리지도 않습니다. 그 전에 그런 지경에 이르기 전에 읽어놓고 성경을 보고 읽고 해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육간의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소유한 시간과 재능과 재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고 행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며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충분히 공급하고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복종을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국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를 온전케 하시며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음으로 국가에 손해를 끼치는 자들을 주님께서 적극적으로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마철입니다. 비로 인해서 피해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